그래, 그래, 그래. 지금 기분이 어때?
서둘러 주세요.
파멸하거라.
부탁합니다.
이제 푹 쉬어.
보여줄까?
업! 히! 많이 뜨거울 텐데. 어쩐다?
숨통을 끊어주마.
돌파하겠다.
<laughs> 계획대로군요.
한계까지!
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
어머나,
실력 발휘 좀 해볼까?
죽음의 시간이군.
빨리 해치워 버립시다.
철검.
재로 만들어줄까? 바이바이.
모두 없애버리겠어!
하나, 둘, 셋. 누구부터 뽑아줄까?
파멸하거라.
<laughs> 계획대로군요.
이제 푹 쉬어.
이런 건 싫지.
업!
나도 할 수 있어.
악을 분쇄할 힘을.
서둘러 주세요.
복수가 뭔지 가르쳐주마.
부퍼답니다.
타올라라! 바이바이.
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
실력 발휘 좀 해볼까?
아무도 살려두지 않겠다. 이제 시작일 뿐이다.
돌파하겠다.
제로 만들어줄까? 바이바이.
빨리 해치워 버립시다.
마력 개방!
어두운 건 싫어. 아파하는 걸 볼 수 없어.
이제 푹 쉬어.
파멸하거라.
<laughs> 계획대로군요.
보여줄까?
이! 헉!
이런 건 싫어.
많이 뜨거울 텐데. 어쩐다?
철검.
진짜 고통을 맛보게 해주지.
서둘러 주세요. 부퍼답니다.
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
실력 발휘 좀 해볼까?
아이 참.
모두 없애버리겠어! 복수가 뭔지 가르쳐주마.
제로 만들어줄까? 바이바이.
돌파하겠다.
빨리 해치워 버립시다.
이제 푹 쉬어.
하나, 둘, 셋. 누구부터 맞춰줄까?